まだこの世界は僕を飼いならしてたいみたいだ。望み通りだろう。美しくもがくよ。
아무래도 이번에 현충일이 껴있는 이제 휴일이니까 사람이 꽤 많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예. 어제 정도까지, 어제 아마 출발한 사람이 많지 않았을까 싶. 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네, 생각보다 들어오는데 약간 절차가 <laughs> 귀찮아서 이것저것. 일본의 오사카의 간사이 공항 갔을 때보다 약간 좀 복잡했던 것 같아요. 아, 친구 집 간다니까 친구 집 주소를 다 쓰래. 아니, 예전에 오사카 갔을 때도 친구 집에서 잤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친구 집 아, 그렇게 별로 뭐라 안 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친구 집 주소랑 친구 전화번호까지 다 안 쓰면 안 들여보내주더라고. 그래서
次に出発のじゅうごじよんじゅうごふん発札幌行きごじゅうなな号、またその後に出発をいたしますじゅうろくじちょうど発札幌。
일단 지금 이제 친구가 있는 학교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 삿포로역에서 도보로 한 오 분? 십 분 정도 걸으면은 일단 삿포로 자체가 처음이기 때문에 그냥 대충 집에서 구글로 본 그 지도를 기억을 되짚어서 가는데 왜 이렇게 힘드니?
와, 미쳤다. 이 정도 되지 않았나요?
네.
존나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다. 너무 행복한데요.
네?
너무 행복한데. 우리는 이제 물리학이 기반이 되니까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우리는 제일 기본적으로 그게 들어가요.
네.
Solid State Physics. 그걸 알아야 되니까 물리학과 애들이 많이 오고, 결국 배웠잖아요. 피엔 junction이랑
근데 그 정도면 물리, 물리에서 안, 안 해도 재료, 재료공학과나
재료도 와요. 그래서 제 동기가 재료공학과.
음, 교수님들 보면은 저희 학과는 유독 심했는데 대체로 좀 물리하면 어- 뭐든 할 수 있다는 식으로 물, 아니, 물론 물리를 정말 잘하면은 뭐든지 할 수 있겠지만 그건 뭘 해도 될 사람이었으니.
에? 그지? <laughs> 그치, 물리 안 했어도 성공했을 거예요, 그 사람.
예.
같은데.
네, 카스타드가 들어있다는
네, 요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붕어빵. 붕어빵. 음, 뭐지? 붕어빵 같긴 한데. <laughs> 약간 오 퍼센트 부족한 붕어빵. <laughs>
약간 똑같네요.
음, 떡인데 떡보단 낫다. 편의점에서 이런 걸 먹을 수 있다는 게 신기한. <laughs> 진짜 맛있군요.
살짝 손볼 나이가 된 게 아닌가.
아니 아니.